고독과 지성의 관계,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이들은 과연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그들이 SNS에 올리는 사진은 파티에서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모습일까요? 아니면 그 반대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후자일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들의 일상을 들여다보면 놀랍게도 그들 대부분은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사람들과의 만남보다는 혼자 사색하는 시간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에서 고독은 부정적인 요소가 아닌 창조적이고 지적인 영감을 얻는 중요한 도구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1. 고독과 지성의 관계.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며 인간이 사회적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에 중요한 예외를 두었죠. 혼자서도 살아갈 수 있는 존재는 짐승이거나 신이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인간의 사회성을 강조한 것이 아니라 인간이 자신만의 깊은 사유와 성찰을 통해 고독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중요한 철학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고독이 지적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라고 인식한 것이죠. 현대 심리학 연구들은 이와 비슷한 결과를 도출해내고 있습니다. 2016년 영국 심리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IQ가 높은 사람일수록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얻는 행복감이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IQ가 높은 사람들이 타인과의 관계에서 얻는 만족보다는 자신의 내면에서 오는 지적 자극을 더 중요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그들은 단순히 친구들과의 만남이나 피상적인 대화에서 행복을 찾지 않고 고독을 통해 스스로의 사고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방식으로 만족감을 얻습니다. 2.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다. 고독과 외로움은 다른 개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로움이라고 생각하지만 고독은 선택적이고 의도적인 시간입니다. 외로움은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이 부족할 때 느끼는 부정적인 감정입니다. 하지만 고독은 나 자신과의 대화를 위한 시간이며 나의 사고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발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고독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은 이 고독을 창조적인 에너지를 충전하는 중요한 시간으로 여깁니다. 니체는 이를 잘 표현했습니다. 그는 고독을 창조의 필수 조건이라고 보았으며 그의 저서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주인공이 10년간 산속에서 홀로 지내며 깊은 지혜를 얻는 장면을 그렸습니다. 니체는 내면의 격렬한 사유와 성찰이 고요한 고독 속에서만 가능하다고 말한 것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더욱 창조적이고 심오한 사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3. 고독 속에서 위대한 발견을 한 인물들. 고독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닙니다. 고독은 창조적인 사고와 혁신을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역사적으로도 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고독을 통해 혁신을 이뤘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작 뉴턴은 페스트로 인해 고향에서 혼자 지낸 2년 동안 만유인력의 법칙과 미적분학을 발견했습니다. 당시 그는 외부와의 교류 없이 고립된 상태에서 깊은 사유와 탐구에 몰두했고 그 결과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견 중 하나를 이루어냈습니다. 또한 아인슈타인은 매일 혼자 산책하며 상대성 이론의 영감을 얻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고독 속에서 그가 가진 문제에 대해 깊이 생각하며 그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 빌 게이츠도 고독을 중요한 창조적 과정으로 여깁니다. 그는 매년 두 번씩 일주일 동안 완전히 혼자 지내며 사색하는 시간을 가지곤 합니다. 그에게 고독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니라 창조적 영감을 얻는 필수적인 시간인 것입니다. 4. 고독을 활용하는 법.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고독을 활용하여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 고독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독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삶의 중요한 순간을 만들어가는 도전적이고 창조적인 과정입니다. 고독을 잘 활용하면 더 많은 지혜와 통찰을 얻게 되며 개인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1. 의도적 고독 시간을 만들기. 첫 번째로 고독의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매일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완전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이 시간 동안 스마트폰과 SNS를 멀리하고 대신 자신의 생각에 집중하거나 깊이 있는 독서를 하거나 일기를 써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점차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이 선택적 사회화 실천하기. 두 번째로 선택적 사회화를 실천해보세요. 사회적 모임에 모두 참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과의 만남에서 만족을 얻을 수는 없죠. 오히려 양보다는 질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한 달에 10명의 사람들과 피상적으로 만나는 것보다는 두세 명의 사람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이렇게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더 큰 만족을 주며 남은 시간은 자기 개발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3. 깊이 있는 취미를 갖기. 세 번째로 깊이 있는 취미를 가져보세요. 대중적이고 쉬운 오락거리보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하는 취미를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글쓰기, 철학 공부 등이 좋은 예입니다. 이런 활동들은 혼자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깊이 파고들수록 더 큰 만족감을 주게 됩니다.
또한 이런 취미를 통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4. 사색의 기술 익히기. 네 번째로 사색의 기술을 익혀보세요. 단순히 혼자 있는 것과 깊이 사색하는 것은 다릅니다. 효과적인 사색을 위해서는 명확한 주제나 질문을 가지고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정말 무엇을 원하는가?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진정 의미 있는 일인가? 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들을 던져보세요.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자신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삶의 방향도 명확해집니다. 5. 지적 호기심을 키우기. 마지막으로 지적 호기심을 계속해서 키워나가세요. 똑똑한 사람들이 고독을 즐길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항상 배우고 탐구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책을 읽고 온라인 강의를 듣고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 깊이 연구해 보세요. 지적 호기심이 살아있으면 혼자 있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오히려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5. 결론. 고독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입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창조적이고 지적인 에너지를 충전하는 기회로 삼으세요. 고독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더 깊이 있는 사고와 창조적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선택하는 고독은 단순히 외로움이 아니라 삶의 깊이를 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고독을 통해 더 깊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 보세요.